2019년 KCU 의사업 보고회가 미국 ACU의 Dan Schneider 사무총장과 일본 JCU의 아에바 회장 및 아가와 부회장이 귀빈으로 참석한 가운데 5월 20일 하얏트 호텔에서 KCU의 최영재 대표가 주최하는 만찬을 겸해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자유한국당 김선동 의원과 KCU 이사들 및 재미 북한 인권운동가 남신우 회장 그리고 박상학 탈북 인권운동가 등도 참가하였습니다. 평화와 화해라는 환타지 속에 대한민국 헌정질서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북한과 중국의 전체주의가 자유진영의 최전선 한국을 변질시키고 있습니다. 김정은의 체제를 보장하면 헌법 1조 3항에 명시된 대한민국의 영토가 반토막나고 북한 주민의 인간다운 삶은 외면될 수밖에 없습니다. 현 상황을 ACU, American Conservative Union, JCU, Japanese Conservative Union, 아시아 태평양 보수연합 APCU, Asia Pacific Conservative Union, 과 국제연대를 통해 새로운 희망을 찾고자 합니다. 국내 진영 논리에 빠지지 않고 세계 시민이 납득할 수 있는 개인의 자유와 평등, 기업의 자유경쟁이 우리의 가치입니다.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KCU는 자유우방국들과 함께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마지막 저항운동 기지입니다.
일단 최 대표님부터 시작해서 인사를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최영재 대표님께서 내빈 소개를 하시고,
슈나이더 사무총장님 그리고 Jay Aeba 의장님 먼 길 오시느라 얼마나 고생하셨겠습니까? Welcome to Korea.
Thank you.
이 자리에
이어서 ACU의 Dan Schneider 씨께서 짧은 인사 주시겠습니다.
Well, we're here today because Chairman Jay Aeba had a great vision.
Okay.
Oh, I'm sorry.
<laughs> So long. 이 자리로 오게 돼서 되게 좋고요. 지금 네, 미국에 와서 대화가 있으면 좋겠고요. 같이
Okay. Chairman Jay Aeba had a great vision for bringing the ideas of conservatism and freedom, not only to Japan, but to all of Asia.
그 Great Vision은 미래에 대한 밝은 비전을 보셨다고 집행부는 하지만 또 한국도 같이 이렇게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십니다.
But that is not the only reason we are here today. We are here today because 2 years ago, another leader had a great vision to take Koreans to the first Japanese CPAC. And with his leadership, he organized the largest group to attend JCPAC 2 years ago. And again, this last year, and also coming to the American CPAC. So organized an honor for me to go to Japan.
이렇게 이런 자리를 잘 만들어서 일본에 갈 수 있게 좋은 기회랑 한 거를 되게 잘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으시대요.
So it's an honor for me to be here to share time with all of you.
여기 오게 돼서 되게 영광스럽습니다.
Thank you.
皆さんこんばんは、JCU の相葉直道です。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CU 아에바 지기도라고 합니다.
今日は、韓国に来た初日の夜、こうして、チェ議長を中心に KCU のボードメンバーの皆さんと貴重な時間を持てることを本当に楽しみにしております。
오늘은 이렇게 한국에 도착한 첫 번째 밤을 이렇게 KCU 보드 멤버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뜻깊은 시간을 지낼 수 있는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そして、隣のダン・シュナイダー ACU 事務局長はもう本当に、4年も前から真剣に、アメリカ、日本、そしてアジアと世界の平和と繁栄について本当に語り合う、もう同志のような仲に今させていただいたことを私は本当に光栄に思っております。
그리고 지금 옆자리에 계시는 그 Dan Schneider ACU 사무국장님하고는 4년 전부터 이렇게 아시아의 평화와 번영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생각해 올 수 있었고 이렇게 또 오늘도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おとといワシントンで一緒に仕事をしたばっかりで、すぐにこちらに来られて、まだ本当に時間が真逆ですから、時差が一番きつい時じゃないかと思います。
엊그제 워싱턴을 출발하셔서 시차 때문에 지금 정신이 약간 많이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런 부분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He wants everybody to understand that.
本当に体調がきつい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몸 상태가 안 좋으신데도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Please bear with me.
앞으로 3일 동안 이 회의를 기점으로 해서 세계 아시아의 평화와 번영을 이루어낼 수 있는 그런 귀한 회의의 자리가 될 것을 기념하면서 저의 인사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옆나라 중국은 국가 자본주의를 바탕으로 해서 경성공략은 물론 연성공략까지 키워 역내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우리나라는 물론 인접한 모든 나라들에게 강한 압박을 강요하고 있고, 북한은 사상 최대의 경제 공세 속에서도 비대칭 전력을 투사, 우리와 동맹국들을 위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와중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북한의 아사자 문제, 정치범 문제, 납북자 문제 등으로 인해 북한은 더 이상 국제사회에서 단순한 군사적 문제가 아니라 천부인권을 유린하는 독재 타도의 대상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국내의 배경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에서는 시민사회운동이 여러 위기를 맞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2차 대전 이후 독립한 국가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주입된 자유민주주의의 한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日本の市民社 会運動が大変な危 機を 迎えておりまして、
민주주의 구현을 위한 여러 장치들이 민주주의 구현을 위해 쓰이는 게 아니라 왜곡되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自由民主主義の 限界が 露呈しています。
시민단체 운영이 투명하지 않아 정적들이 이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단체 운영 결과의 보고 문화도 정착되지가 않아서 시민단체 운영 결과에 대한 평가가 어렵고, 이런 점들이 시민들로 하여금 시민단체의 불신을 갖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국 정치적으로 키워진 일부 시민단체들이 왜곡된 감시와 견제 활동을 하면서 시민사회 전체를 기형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現在、市民団 体が多く活動はしてお りますけれども、社会的な信頼十分で十分でいます。
이에 시민사회가 스스로의 생태계를 구축하고 지켜내지 않으면 풀뿌리부터 올라오는 민주주의는 기대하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草の根から立ち上がっていく自由民主主義の実現ではまだこれから遠い道のりを迎えると思います。
따라서 KCU는 이런 시대 상황을 바탕으로 우리 보수 진영부터 시민사회를 정상화하고 자유진영 동맹을 바탕으로 내외부의 위협에 공동 대응한다는 기본 목표를 설정합니다. 우리 자신이 시민사회 단체 연합을 자처하면서도 시민사회 정상화를 목표로 내세우는 이유는 현재 상황이 그만큼 심각하다는 점을 깊이 인지하고 있으며, 향후 지속가능하면서 또 우리 스스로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 재귀적인 이상적인 시민단체 문화를 세우기 위함입니다. 또한 동맹을 바탕으로 위협에 공동 대응한다는 원칙에는 대응의 주체가 국가 단위를 넘어선 동맹에 있다는 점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KCU のしているのはですね、このような市民社会運 動が 健全に活動で きるようにコンセンスをしていきたいと思 います。
국제사회에서 완전히 독립된 관계란 존재하지 않으며 공동 목표와 공동의 이익을 위해 동맹의 소중함을 확실히 인지하고 있다는 점을 밝힙니다. 따라서 KCU는 다음과 같은 사업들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대내 사업 부분입니다.
KCU は今後、ここだっていきたいと思っている。
KCU는 우선 특정 사안에 치중하지 않고 보수 시민사회가 건강하게 자생할 수 있는 기본 인프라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보수 진영에서 통계, 연구 등 데이터를 필요로 할 때 신뢰할 수 있는 생산자로부터 쉽고 빠르게 제공받을 수 있도록 싱크탱크와 여론조사 조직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保守陣営の
이들 조직은 예산과 인사에 있어 독립을 보장하여 객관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를 생산할 수 있도록 운영될 것입니다. 또한 각급 단체 및 정치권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인적 자원을 제공하는 아카데미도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들 아카데미를 통해 각급 단체 실무진부터 회사나 일반 회사나 단체의 소양교육, 전문 정치인의 길을 걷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제공될 전문 교육까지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 역시 해외 유수 아카데미에 연계되어 동맹을 튼튼히 하는 또 하나의 연결제로 활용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ACU에서 진행하고 있는 ACU 포인트와 유사한 KCU 포인트 제도를 도입하려 합니다. 포인트의 대상은 정치인, 정당, 관련 단체이며 포인트 선정 시 필요한 각종 데이터들은 기부금 관리 시스템 평가 결과, 싱크탱크의 공약 및 정책 이행 분석 결과, 여론조사 결과 등에서 도출되게 됩니다. 또한 이 역시 유사 환경의 다른 나라에 쉽게 이식할 수 있도록 설계 단계부터 고려될 예정입니다. 향후 KCU 포인트가 유권자들에게 좋은 판단 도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외적으로는 한·미·일 동맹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여기 오신 우리 동맹 보수연합 활동에 적극 참여하고 나아가서 APCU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KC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KC팩은 정치권, 시민사회, 언론, 학계가 모두 모여 현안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보수연합을 강화하는 목적으로 실시 준비 중입니다. 개최 시기는 아직 미정이 되겠습니다. 현재까지의 KCU 연혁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KCU는 2017년 12월 JC팩에 참가한 사람들로부터 틀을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작년 2018년에는 지속적으로 JCU 측과 실무회의를 진행해왔으며 올해 2019년 초에는 미국 CPAC에 참가하였고 5월 현재 비영리단체 등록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우리는 그 누구보다 필요한 일을 했다고 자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꿈꾸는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동맹들과 함께 세계 질서와 평화에 기여하기 위해, 그리고 인권 수호를 위해 KC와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북한 주민들에게 자유세계의 정보를 이제 전하기 위해서 뭐 대북 방송, 대북 전단, 뭐 이런 활동, 또 세 번째로는 중국에 현재 한 10만부터 20만 사이의 탈북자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을 대한민국을 비롯한 자유세계로 진입시키는 일, 이 세 가지를 중심적으로 지금 북한 인권단체 연합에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이제 북한 인권단체 총연합 이 탈북자들이라는 게 뭐 학연 인연 지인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현재 KCU 우리 최영재 대표님하고 긴밀한 연계와 또 협력을 해서 여기에 또 우리 대한민국의 KCU의 ACU라든가 JCU에서 협력해서 도와주시면 우리 김정은 수령 절대 독재 붕괴라든가 그 뒤에는 중국 공산당이라는 이게 아주 기물 같은, 아마 미국의 적대적인 위협이 아마 북한보다는 중국 공산당이라고 생각합니다. 북한이 무너지면 중국 공산당도 무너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우리 탈북자 단체 또 KCU는 앞으로 이게 아까도 이제 프레드가 나왔지만 그런 일보다는 행동하는, 북한의 자유 확산을 위해서 행동하는 그런 이제 일을 적극적으로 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ACU, JCU 여기에서 적극 협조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Very much honored to be in company with the American patriot, Japanese patriot, and Korean patriots. I was born here, but I lived in the States more than half a century, working as an architect. Then I got involved with the North Korean human rights work. So I worked very closely with Suzanne Schulte in the States. I was a vice chair of North Korean Freedom Coalition. And since South Korean government, or I call it regime, went to left, I got involved in some politics also. I'm a registered Republican in the States, and I'm standing advisor to the Trump 2020 in New Jersey, Korean Americans. We work very hard, and we work very closely with the defectors here and Mr. Choi. I call them all brothers. And Park Sang-hak, I call him Fireball. And he is also our brain and hard worker. And I hope I can contribute a little bit to the endeavor to save the humanity.
We are fighting to save the humanity against Kim Jong-un, Xi Jinping, and the leftists in South Korea. That's how tough the battle has become, and we have to do everything we can do, including Assemblyman Kim Sun-dong. And thank you very much.